안녕하세요. 농사달인안시준입니다. 오늘은 트랙터 운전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트랙터의 기종은 동양 T553이고요. 55마력 3기통이고요. 그리고 일단 트랙터 기어 넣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트랙터 기어는 총 저속, 중속, 고속으로 돼 있는데, 저속, 중속은 뒤에 작업기를 붙여서 작업을 할 때 쓰고, 고속은 주행할 때 씁니다. 그리고 옆에, 아이씨, 이게 벗겨졌네. 아이씨, 이러면 뭐가 몇 단인지 안 보이잖아. 1단, 2단, 3단, 3단, 4단으로 돼 있고, 이 트랙터는 그러면 3개, 3, 42, 12단이고, 앞으로 가려면 이거를 들어서 살짝 들어서 앞으로 하면 전진, 들어서 뒤로 하면 후진, 이거 중립이고요. 클러치하고 브레이크 페달, 엑셀레이터까지 있고, 브레이크 파킹을 걸 때는 이거를 해서 이걸 당기면 이렇게 걸리고, 푸실 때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거는 여기 걸쇠가 있는데 이 걸쇠를 풀면 양쪽으로, 이쪽을 누르면 왼쪽 뒷바퀴가 잠기고, 이쪽을 하면 오른쪽 뒷바퀴가 잠기고 하고요. 이걸 할 때는 다시 주행을 할 때는 작업을 다시 이걸 걸어줘야 돼요. 그러면 다시 두 개 다 밟히고, 이거는 앞에 로더, 이 로더를 조정하는 건데, 올리면 앞에 로더가 올라가고, 내리면 로더가 내려가고, 또 왼쪽으로 하면 앞에 저 집게가 위로 올라가고, 밑으로 하면, 아니, 옆으로 하면, 오른쪽으로 하면 다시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여기, 이게 뭐 RPM인데, 이거를 작업할 때는 어디였어? 이구나. 여기 아이씨 안 보이네. 여기 초록색 글씨로 PTO 5400이라 적혀, 540이라 적혀 있는데, 뒤에 로타리랑 이런 작업을 할 때 이거를 밑으로 하면 RPM이 높아져.
더 쉬운 작업을 할 수 있고, 요거는 PTO auto 끈 거, 이거 뭐지? 제가 영어를 모르는데. 그리고 이거는 비상 깜빡이, 이거는 왼쪽, 오른쪽, 이게 라이트, 크락션. 이거 핸들을 낮출 때는 이 빨간 색깔을 누르고, 빨간 색깔을 누르고, 아이씨, 빨간 색깔을 누르고 핸들을 밑으로 하면 내려가고, 빨간 색깔로 누르고 위로, 아이씨, 빨간 색깔로 누르고 위로 올리면 올라갑니다. 이거는 뒤에 문도 있고, 뒤에 저 작업기를 올릴 수 있는 거고, 이거는 각종 유압 레버입니다. 이거는 이게 뒤에 저 작업기를 조절할 수 있는 장치고, 요거는 주행, 경작업, 중작업, 2륜, 4륜, 퀵 turn, 약, 중강, 편브레이크, 이게 브레이크를 약, 중강으로도 설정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에어컨, 히터, 여기 카세트까지 있고, 여기 어디야? 위에 썬루프까지 있는데 썬루프가 망가져서 썬루프까지 열립니다. 그리고 핸들은 크기가 한 15인치 정도 되는 것 같고, 키 꼽는 데가 예열, off, on, 스타트까지 있어요. 이게 PTO 돌릴 때 이거를 누르면 뒤에 이 작업기가 돌아가는 장치고, 여기 문이, 이거 문이 활짝 열리고, 아까 말했듯이 이게 올라가고 그 다음에 다시 문을 여기 열 때는 이거를 탁 누르고 여시면 문이 열립니다.
그리고 대문을 닫고 여기 내려가실 때는 옆에를 잡고 한 계단씩 내려가고, 아까 말했듯이 기종 동양 T53 로더까지 착용했고, 여기 집게하고 뒤에 로타리, 이게 돌아가면서 밭을 갈아주는 작업을 합니다. 여기는 각종 유압 호스랑 링크랑 PTO 돌아가는 것까지 있고, 그리고 이거 여기 어디야? 이거 아닌데, 저기 유압, 아니 그 자동 수평 장치도 있고, 이게 요거랑 요거랑 저 반대편에 저거까지 해서 세 개는 고정이고 다른 거는 다 고정이 아니고, 유압 링크는, 유압 호스는, 아니 유압 꽂는 데는 둘, 셋, 여섯 개가 있고, 그리고 어디야? 여기 저걸 보여주면 안 되고, 아까 버튼을 누르면 여기 있는 이게 돌아가서 밭을 갈아줍니다. 타이어 크기가 나 있네. 14, 아니 14.9, 다 마이너스, 아니 마이너스라 해야 되나? 14.9인치이고 앞바퀴는 11.2인치고, 이 밑으로 지나가면 안 돼. 트랙터는 이 밑으로 지나가면 안 돼요, 여러분. 여기 밖에서도 작업기를 부착할 수 있게 요거를 내리면 아까 이게 내려가고 요거를 올리면 다시 이게 링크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아이씨, 어렵네. 여기 앞에 로더 유압 호스, 유압 링크 한 개, 두 개, 세 개가 있고, 한 개는 시간이. <laughs> 그리고 여기 기름 넣는 데인데 요즘 차는 요소수가 들어가게 나오는데 이 차는 요소수가 안 들어가게 나오고, 또 앞에 작업등 두 개.